자, 안녕하십니까, 임성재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마태형이에요.
오늘 제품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근데 뭐가 많이 나왔어요?
삼양 신제품하고, 네, 하고 보이그랜더랑 그 시그마랑 파나소닉이랑 캐논.
아, 일사이사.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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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니, 들어가면 더 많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궁금해서 왔습니다. 이거 좀 못 참거든요.
<laughs> 그렇죠.
지금 일본이면 가까우니까 얼마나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가시죠.
한번 가보시죠.
네.
지금 대한민국에서 저 같은 경우는 올림푸스를 한 십 년을 이상 팔았었는데 올림푸스 코리아가 철수하면서 사실 <laughs> 너무 애증의 관계야. 이 카메라 올림푸스 같은 경우는 다 팔아봤던 카메라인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끊겼죠. 오엠 원 마크 투부터 끊겼는데 이 카메라가 사실 한 요때쯤에 같이 이렇게 해서 나왔으면 아 진짜 올림푸스가 국내에서도 인지도를 많이 좀 올라왔을 텐데 이 카메라가 요걸로 이제 계산이 됐네요. 팔십사 년 카메라에서 이십오 년, 사십이 년이 딱 걸리면서 이게 딱 이제 완성이 됐네요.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 일단은 액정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이제 텐에프보다는 더 두꺼워졌고 카메라 자체도 예쁘고, 어, 에이에프 셔터 소리도 상당히 예뻐요. 응. 그죠? 버튼도 씨 원부터 씨 파이브까지 커스텀을 할 수 있고, 오. 제일 중요한 건 이 카메라가 한글이 되느냐거든요. 한번 보죠. 아, 없네요. 튀르키예도 있고 다 있는데 중국어도 있는데 한국어는 없네요. 아쉽네요. 여기 보시면 이제 목각들이 있고, 아까 전에 보셨던 이제 필름 카메라가 오엠 원, 오엠 투, om-3, 오엠 포 이렇게 있거든요. 필름 카메라에서도. 근데 이제 오엠 쓰리로 택한 건 사실 이제 필름 카메라 가격을 인터넷이나 이베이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엠 원이나 투는 한 십만 원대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오엠 쓰리나 오엠 포 같은 경우는 훨씬 더 가격이 좀 더 비싼데, 그 중에서도 오엠 쓰리가 완전 수동형으로 거의 완성형, 그러니까 캐논으로 따지면은 이오에스 파이브 같은 이제 오가 근본인 것처럼 올림푸스 같은 경우는 쓰리가 근본이거든요. 그래서 중고 카메라 같은 가격을 비교해 보더라도 오엠 포보다 오엠 쓰리가 훨씬 더 비쌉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인지 몰라도 올림푸스 애들도 오엠 시스템으로 이제 오엠 쓰리로 이런 이 근본인 카메라를 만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올림푸스 카메라가 국내에서 혹시라도 판매가 된다면, 어, 예전처럼 제가 또 팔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즌으로 가시죠.
소니를 들어가는 길에 제가 지금 많이 판매하고 있는 제품인데 홀리랜드라는 제품이고요. 홀리랜드에서도 뭐 한 칸 간단하게 나와가지고 간단하게 소개 좀 해드릴게요. 홀리랜드 같은 경우는 일단은 회사 자체가 이 무선 트랜스퍼로 해가지고 이제 판매를 많이 하고 송수신기로 상당히 돈을 많이 벌어서 다른 제품들을 지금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얘네들이 보시면은 요번에 이제 라크 엠 투 에스라고 해가지고 요 마이크를 지금 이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저도 지금 있는데 이 엠 투 에스 마이크 같은 경우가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요렇게 지금 요렇게 이제 꽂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꽂으면 잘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그리고 이게 오즈모 짐벌에다가 쓰면 이 채널이 돼요. 그래서 음질도 상당히 괜찮고, 무엇보다 좋은 것들은 이제 여기서 컴퓨터를, 아, 카메라를 사용했을 때 스마트폰으로 노이즈 reduction을 조절을 할 수가 있다든지, 그리고 음질 자체가 상당히 또렷하게 찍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고요. 그 홀리랜드에서 나오는 비너스 라이브 카메라인데, 이게 보시면은 이제 스마트폰으로 어 뭐 네이버나 아니면은 이제 뭐 이제 그 판매를 할 수 있는 이런 플랫폼에서 정말 간단하게 캠코더인데 조리개가 일 점 사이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방, 방송을 볼 수 있고, 근데 오픈 틱톡이라든지 아니면은 페이스북, 그리고 이제 뭐 유튜브 채널도 바로 할 수 있는 비너스 라이브 이런 모델도 신형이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도 리뷰한 적이 있는데 솔리드컴이라는 제품이고요. 이게 오 채널까지 나와요. 그래서 다섯 명이서 같이 이제 프로덕션 작업을 할 때, 어, 하나의 마스터를 두고 이제 마스터를 두고 카메라 방송을, 아니, 촬영을 할 때 뒤에 감독님들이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 저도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어, 음악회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여차 이제 팀워크가 필요한 촬영이 있을 때에는 이런 홀리랜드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홀리랜드 한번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 채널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여기 보시면 국산 브랜드 자존심 삼양 부스에 왔고요. 삼양에서 소니 마운트로 해가지고 요즘에 신형 모델이 나온다고 해서 일단 제일 첫 번째로 달려온, 어, 저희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죠. 일사이사고요. 이 렌즈 같은 경우는 저는 잘 모르지만 이 독일제 브랜드인 슈나이더와 같이 이렇게 브랜드 믹싱을 해가지고 만든 것 같아요. 크기나 이런 것들은 제가 봤을 때 일반적으로 시그마 일사이사보다도 훨씬 더 작은 것 같고, 조리개도 이 점 팔이고요. 그리고 만듦새도 기존에 있는 다른, 어, 삼양의 다른, 다른 모델들보다 조금 만듦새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봐봐요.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슈나이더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 줌링이나 이런 것들이 어, 요거는 약간 살짝 걸리는데? 한번 충격을 받은 것 같은데? 어, 이거는 뭐 나중에 완판되면, 아, 이게 시중 이제 제품 나오면 나오겠고, 에이에프 한번 보죠. 봐봐요. 에이에프 미쳤는데? 왜곡도 그렇게 크게 없는 것 같아. 그쵸? 오, 얼굴도 잘 잡아. 오, 얼굴이 진짜 잘 맞죠? 음, 좋은데요. 그리고 이제 렌즈가 이게 끼울 수 있게끔 이게 있어요. 어. 혹시 이게 필터가 낄 수 있는 거예요? 와, 좋네요. <laughs> 필터도 낄 수 있고, 오, 상당히 가벼워요. 아마도 삼양에서 올해 아마 좀 히트 좀 칠 것 같습니다. 이 렌즈는 광각 렌즈에서 조금 더 이제 홍보와 브랜딩을 하고, 그다음 제품 리뷰가 좀 더 많이 나오면 이 광각 렌즈 십사, 이십사는 아마 흥할 것 같아요. 좀 많이 팔렸으면 좋겠네요. 다음으로 가시죠. 산이 저는 렌즈만 만드는 줄 알았는데 엄청 신기한 거를 발견했습니다.
で、こ れはあの、こう、畳めますね。
이게 보시면, 예.
畳めまして、で、カパッと。
와, 와, 자바라.
だけどね。
<laughs> 자바라 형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이게 리프 셔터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조리개와 포커스를 잡는 거죠.
で、で、オール、オール マ、 オールマニュアル。で、露出計一応これ別売で露出計。
어, 아, 노출계.
あ、露出計別売で。
예.
で、あとですね、あの、全部電池いらないんですよ。あの、全部手動で、まあ、エコカメラみたいな。
어허.
はい。
와, 신기해요. 이게 지금 보면은 그 폴라로이드 미니 인스탁스가 들어가 가지고 이게 필름으로 그냥 이렇게 바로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入れて、で、こ、こっからこうビューンって。
오, 와, interesting.
<laughs> で、出る。ね、ね。あの、スタイルは昔のカメラ、あの、スプリングカメラの、ね、ね、うん、オーケー。
아, long time ago, it's a boy grinder, it's a Jabara camera, is same.
あの、あこれで言うと、えっと、フォールディングカメラ。フォール ディング、フォールディング、フォールディングカメラ。
Folding camera. 예. 제 생각에는 이게 출-, 국내에도 출시가 되면 많이, 아, 아, 이제 출시가 되면 많이 판매가 될 것 같아요.
あの、値段は未定です。Price 未定。はい。<laughs>
티티아이산이 이렇게 렌즈를 만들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어, 많이 팔렸으면 좋겠습니다.
とりあえ ず、しばらくお待ちください。
매우 좋아요.
また、え、今日発表しましたので。
아, 아, 감사합니다.
え、じゃあちょっとすみません。ちょっと失礼します。
예, 예. 자, 파나소닉 부스에 왔습니다. 제가 지금 궁금한 카메라가 있었는데 한 가지는 에이투 색감. 저는 그 색감을 보면서 아, 너무 고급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파나소닉이 더 이상 이제 후지와 비교했을 때 후지의 클래식 크롬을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했었는데 에이투 색감이 나오면서 아 이제 사랑이 변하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에이투에 대한 이런 색감이 상당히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했고, 거기에 플러스 루미스 랩이라는 걸로 해서 제이피지 머신처럼 내가 원하는 이런 색감들을 다 만져볼 수 있는 어, 시스템을 만들었던 이 파나소닉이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영상 쪽에서도 상당히 좋은 많은 비약적인 어, 상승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하나는 그 뭐더라? Chromeless. Chromeless라는 모델이 들어가서 아까 전에도 이쪽에서 직원이 하나가 계속 떨고 있더라고요. 그거 이제 영상으로 insert로 이제 내보내 드릴 건데, 그것을 보시면은 그냥 계속 이렇게 떨고 있어도 풀 프레임에서 살짝 크롭이 되긴 하지만 그게 어, 광각 쪽에서는 상당히 울림이 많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거의 뭐 비약적으로 파나소닉이 파나소닉만의 그런 색으로 그런 뭐 그 흔들림 보정을 잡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제는 짐벌이 없어도 이런 간단한 삼각대만으로도 영상을 찍을 때 문제가 없겠다. 그래서 저는 이 카메라가 정말 <laughs> 궁금한 카메라 중에 정말 베스트, <laughs> 베스트로 이제 들어갔던 모델인데, 이게 이제 국내 출시로는 거의 한 사백삼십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된다고 하니까 가격도 그렇고 그 다음에 화소도 그렇고 성능도 그렇고 어, 저는 어, 쓸만한 카메라가 드디어 파나소닉에서 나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이 카메라를 좀 있으면 제가 로켓펀치님이 온다고 했거든요. 한번 직접 사용해 본 입장에서 인터뷰를 한번 같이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1r2 좀 어때요?
아, 저 진짜 좋아요.
리뷰했잖아.
이거 저 진짜 켜져 있다고 한 얘기가 아니고, 얘 뭐 그게 라인 그 뭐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는데 라인이 느리대.
그죠? 어. 네.
그 리딩, 라인 리딩, 리딩 속도가.
어, 어, 어.
근데 사실 우리가 찍으면서 나는 영상쟁이니까 패닝 치거나 이런 일이 많지 않거든요.
네. 음. 그렇지.
예, 근데 색감 좋은 게 최고인데 색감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이게 다른 사람 뭐 이제 외국 해외 유튜버들은 색감 같은 거 얘기 안 하잖아요.
네. 네. 아. 음. 그렇지. 우리, 우리만 민감하지.
아, 진짜 미쳤어요. 색감 진짜 너무 좋아.
아, 이게 센서가 뭐 새로 들어갔다면서요.
예. 예, 아예 신센서여가지고 전에 body들하고 아예 다 다른데 파나소닉 색은 유지하면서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너무 만족하는데 사람들이 써봐야 알 것 같아요.
네. 음. 아. 네. 아.
그냥 스펙만 보면 그냥 조금 아쉬울 수 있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음. 왜 화소도 사천만 화소고.
모르겠어요. 근데 뭐 분위기가 약간 뭐 아쉽다는 얘기도 있던데 가격도 저렴하게 나왔잖아요.
어. 네. 어. 그러니까.
사백오십만 원 언더로 나와서 저는 써보면 알아요.
사백삼십만 원?
진짜 좋아요.
음, 진짜 좋아. <laughs> 아, 나는 개인적으로 저 chromeless 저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너무 고생하신다. 맞아요. 저 계속 계속 켜고 쓰고 있어요 지금.
어, 근데 저게 사실 알고 보면 이제 짐벌이 필요 없는 걸로 나온 거잖아요.
맞아. 근데 뭐 맨날 하는 얘기지만 짐벌이 필요 없진 않고 웬만하면 다 찍을 수 있다.
네. <laughs> 저 같은 이제 쩌리 유튜버는 괜찮잖아.
저도 쩔이에요. 뭐. <laughs>
<laughs> 어, 이게 끌 때는, 꺼져 있을 때는 이게 이제 이렇게 흔들었을 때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면 이제 흔들리는데, 이거를 크롭 리스로 하게 되면 딱 구-, 이렇게 흔들어도 나 이게 지금 흔들고 있거든요. <laughs> 손을 자세히 보시면 흔들고 있는데도 영상에서는 거의 이 광축이 흔들리지 않는 영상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간단해 보여도 내가 들고 다니면서 찍거나 아니면은 삼각대 아닌 이제 짐벌을 사용할 때는 상관없지만, 삼각대가 없을 때 handheld 혹은 간단한 삼각대를 놓고 촬영을 할 때에도 그냥 짐벌이 필요 없을 만큼의 이제 기술력으로 이 에스 원 알 투가 올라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야 이거? 이게 신기해.
시그마에서 이번에 제가 요거 때문에 여기 와 있거든요.
응. 이게 목각이에요?
아니요, 찐이에요.
아, 진짜 목각 같이 생기지 않았어?
어, 찐이고, 에, 버튼, 요거 전원 버튼 누르면 지금 배터리가 별로 없어서
이게 뭐야 이게? 버튼도 아무것도 없고? 응. 어.
진짜 약간 핫슈도 없애버렸고 그냥 약간 예, 일반인들 겨냥해서 예쁘고 재밌게 찍어라 요런 용도로 당기면 돼요.
응. 어. 와, 여기도 엘이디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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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석이야?
자석이에요. 예.
우와. 아, 이게 그 캡이었구나.
예, 맞아요.
이거 오십 밀리미터 나도 이거 있는데 이게 뭔가 했거든 맨날.
캡이에요, 캡.
아, 캡이구나.
예, 진짜 예쁜 거 one tool. 뻔한 카메라.
이게 지금 얘기 들어보면 이런 카메라들이 중국 브랜드에서도 몇 개 나올 것 같다는데.
아, 그래요?
예. 이게 얘네들이 이제 또, 예.
근데 제가 이거 공장에서 직접 깎는 걸 봤거든요.
예. 아, 진짜? 어. 어.
로보트가 한 땀 한 땀, 예, 장인 정신으로, 예, 하루에 아홉 시간씩 깎는데요.
로보트가 깎아? 어, 잠깐만, 로보트. 로보트. 와, 이거를요?
예, 통, 통바디예요, 이거.
아, 진짜?
예, 조립이 아니야.
<gasps>
통바디야, 통바디.
어, 멋있다.
그래서 풀 프레임이고 하루에 아홉 대밖에 못 만든대.
응. 가격, 아, 진짜?
<laughs> 한정품이 될 가능성이 커, 초반에.
아, 진짜?
예.
이게 약간 이거 칼자이즈에서 나왔던 카메라가 오백만 원짜리 그거랑 비슷하네.
아, 그래요? 그건 모르겠어요.
아, 그런 느낌이네.
예.
옛날에. 와, 잘 팔렸으면 좋겠네요. 이거 시그마 bf 이따 보러 가려고 그랬는데 먼저 봤네.
예.
<laughs> 음, 아, 좋네요.
지금 엄청 핫해요, 어쨌든. 이게 메, 중요한 게 메모리 카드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 칼자이즈도 그랬거든.
내장 메모리. 아하.
근데 그거의 영향력이 좀 있네.
근데 진짜 좋았던 거는 C포트로 핸드폰에 연결하면 아이폰이든 안드로이드든 그냥 핸드폰에 바로 인식을 해.
예, 예, 음, 음, 들어와.
예.
아, 아, 예,
인식해서 내가 옮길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게 뭐 메모리 리더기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 일반인들이 어 예쁘다 해서 사면 재밌게 찍을 수 있게 만든 것 같아요.
음, 어. 아, 근데 무거워.
좀 무겁죠.
어, 이게 좀 그립이나 이런 게 좀 같이 좀 액세서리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내가 맥북 앞에 얹어 보니까 약간 예.
예. 우와, 배터리. 와, 배터리.
뭔가 맥북 스타일이야.
와우.
<laughs>
자, 소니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에이 세븐 엠 파이브가 <laughs> 나오길 기대했는데 아쉽게도 그거는 나오지 않았고요. 어, 망원 렌즈가 이제 출시를 했는데 이백에 뭐 육백, 예, 이백에 육백이 소니에서는 원래 장망원으로 있었는데 줌 렌즈, 좀 저렴한 렌즈 중에서 요번에는 사백에 팔백이라는 조금 더 더 망원 렌즈가 출시를 했더라고요. 한번 보시죠. 여기 보시면은 이너 줌이고요. 줌이 나오지 않고 안에서 만들었고, 만듦새는 뭐 그렇게 크지도 않고 그리고 그렇게 무겁지도 않게 느껴지고 만듦새는 상당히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사백에서 팔백이기 때문에 아마 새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은 조금 더 환호할 수 있는 렌즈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 여기 보시면 오, 잠깐만요. 저기 이제 앞에 검도를 하는데 최장 팔백 밀리미터로 놓고 찍으면 뭐 에이에프는 뭐 소니니까, 와, 이거 보시면 마스크를 쓰고 있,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에이에프를 잡아요. 어디 갔니? 자, 여기 보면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도 와, 얼굴을 잡아요. 신기하네요. 그리고 에이에프도 잘 잡고, 전체적으로는 아마 새 사진을 찍는 새 작가님들에게는 <laughs> 최고의 렌즈 사백에 팔백 렌즈가 될 것 같고, 아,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좀 신제품이 좀 더 바디에서 좀 나와줬으면 좋았을까 싶은데 다른 브랜드로 한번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팔지는 못했지만 정말 전국적으로 인기 있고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제트에프씨 카메라의 스킨들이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지 않아요? 여기 보면 이런 뭐 이런 패턴이라든지 이런 패턴들, 그리고 이런 패턴들이 마치 뭐 예전에 그 루비똥의 혁신적인 디자인들 있잖아요. 그런 디자인을 카메라에도 옮겨 놓은 것 같다. 그래서 이런 색깔들의 이제 예쁜 스킨들이 나오니까 카메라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그냥 간단한 소품일 수 있고 내 몸에 착용하는 액세서리가 될 수 있는데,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젊은 엠지 세대 분들이 좋아하는 카메라가 이런 식으로 변화가 될 수 있고, 카메라 제품들을 훨씬 더 많은 유저분들에게 동기부여를 해서 카메라를 판매를 했을 때 이런 예쁜 디자인들이 있으니까 더 사고 싶은 그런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니콘은 여기까지. 자, 안녕하십니까. 저기 일본 요코하마 씨피 플러스에서 정말 반가운 사장님을 한번 만났는데요.
아.
한번 자기소개 잠깐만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죽공방 jnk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김세준이고요.
네.
안 그래도 제가 그 임성재 티비의 굉장히 열렬한 시청자여서 <laughs> 지나가다가 이렇게 좀 말씀하시는 걸 뵙고 제 목소리 듣고서 알았거든요.
예. 아, 그래요?
<laughs> 지나가시는 걸 제가 붙잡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아, 너무 반갑습니다.
아, 저는 사실 처음 뵀는데 jnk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뭐, 뭐 일본이나 아니면 뭐 대만이나 아니면 뭐 다른 나라에 갔을 때 라이카 샵을 항상 둘러보는데 되게 자랑스럽게 jnk 한국 디스트리뷰션이라고 얘기를 하는 사장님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네네네. 음. 아, 예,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근데 저도 이제 케이스를 많이 판매하는데 케이스 하면 제이엔케이죠.
음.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아, 감사합니다.
사실 뭐 저도 많은 브랜드를 많이 만나보지만 이 jnk 케이스가 정말 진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장인, <laughs> 장인이십니다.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laughs>
혹시라도 케이스 하실 거는 분들이 있으시면 케이스는 제이엔케이로 꼭 하셨습니다.
아, 이렇게까지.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아, 너무 반가워가지고 저는 <laughs> 꼭 인사드리고 싶었어요.
아, 아, 예, 아닙니다. 아, 예. 한번 남대문 놀러 오세요.
네. 아, 네, 꼭 놀러 가겠습니다. 네.
예, 저도 많이 판매해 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끝! 자, 씨피 플러스에서 오늘 마태님이랑 같이 구경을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메이저 브랜드에서 제품들을 많이 안 내놔서 조금은 어, 약간 뭐 앙꼬 없는 찐빵 같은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었어요.
네. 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기대했던 게 에이 세븐 엠 파이브 소니가 좀 왔으면 했는데 그것도 없고, 어, 어, 니콘도 그 제트에프나 제트에프씨 뭐 이렇게 컬렉션으로 한 건 있었지만 아쉽게도 <laughs> 뭐 레드랑 합작한 카메라 말고는 또 안 보이고, 전체적으로 좀 어땠는지 한 번만 궁금합니다.
음, 맞아요. 소니 신제품도 없고 아예 맞아. 음. 저는 이제 그 메이저 브랜드도 많지만 그 외에 작은 브랜드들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런 브랜드들 관계자 만나가지고 대화하는 게 재밌었어요. 이제 이- 이거 뭐 신제품 나오냐.
어.
아예 필름 쪽 같은 경우에는 그런 대화할 장이 없거든요.
역시. 네. 맞아, 맞아. 음.
너무 재밌더라고요. 저는 그런 부분은.
음. 글로벌 인재.
<laughs> 아니, 아니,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약간은 좀 이렇게 좀 기대를 갖고 cp+ 오셨던 분들이 조금 실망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대회였고, 그래도 이게 축소하는 시장에 일본이라서 이렇게 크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닙니다. 음,
오늘 영상 열심히 만들어 보겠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마태님도 고마워요. <laughs>